크 죽인다. 이번에 결혼하는 재벌 아들은 좋겠다.
그 사람이랑 결혼 안 해요. 제 여자친구거든요.
뭐라고? 구라도 작작 쳐라.
소설이요? 요즘은 영화도 그렇게 만들면 욕먹어.
믿든 말든 진짜예요.
그럼 어떻게 만났는데?
어릴 때부터 안 해본 일이 없어요. 아버지 뜻이었죠. 해본 일만 백 가지도 넘을걸요. 어느 날 호텔에 배달을 하러 갔는데
당장 잡아. 모든 객실 다 뒤져.
그때 우연히 복도에서 마주쳤는데 그렇게 그날 우연찮게 하룻밤을 보내게 됐었죠.
저 좀 살려주세요.
그런데 그때 공사 현장으로 슈퍼카 한 대가 들어오고 방금 그 모델이 차에서 내립니다.
무슨 일이야?
나 임신했어. 네 애야.
그게 정말 내 앤 줄 어떻게 알아?
남자들은 다 똑같군. 됐어. 책임지란 말 안 하니까 병원 가서 사인이나 해.
그 말이 진짜였던겨?
두 사람은 병원에 도착하고
여기서 기다려. 사인만 하면 모든 관계는 끝이야.
오는 길에 생각해봤어. 그게 정말 내 애라면 책임질게.
책임져? 뭘로 책임져? 벽돌 날라서 책임져? 네 몸이나 건사해.
그렇지만 여자는 동의서에 사인을 하지 않았고 그 모습에 남자 또한 마음을 굳힙니다.
낳겠습니다. 지우지 않아요.
이보세요. 저 여자 누군지 알죠? 지금 약혼한 남자가 이 지역 최고 부자라고요.
알죠. 그 인간 최고의 양아치 조폭으로도 유명하잖아요. 절대 결혼시키지 않습니다.
정말이야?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. 그 사람 양아치 조폭 개차반인 거 당신도 알잖아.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마지막 기회야. 책임질 거야?
한번 굳힌 결심 되돌리지 않아. 내가 책임질게. 그럼 이제 둘째 만들러 갈까?
뭐 하는 짓이야?
날 물었으니 이제 되돌릴 수 없어.
넌 내 마음을 물었잖아.
두 사람은 그대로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갑니다. 그런데
딸, 이제 오면 어떡하니? 조서방이 한참 기다렸잖아.
넌 뭐하다 이제 오는 거야? 이번에 조서방이 얼마나 큰 선물을 가져왔는 줄 알아?
뭘 가져왔는데요?
무려 현금 십억을 줬어. 우리 집 빚 해결해준다고.
이 사람이 조건 없이 그럴 리가 없는데요.
아니, 꼭 조건이라기보다는 어차피 결혼할 사이잖아.
그래서 원하는 게 뭔데요?
별거 아니야. 그냥 결혼 전에 잠자리 먼저 하자는 거야.
뭐라고요? 엄마.
결혼할 사이잖아. 먼저 첫날 밤 치르는 게 뭐 어때? 십억을 줬어? 내가 널 그렇게 예의 없게 가르쳤어? 아빠 망하는 꼴 보고 싶어.
예의라고요? 이게요?
아버님, 어머님 안녕하세요.
넌 뭐야?
처음 뵙겠습니다. 따님 남자친구예요. 결혼하겠습니다. 우리 애도 있어요.
뭐라고?
그걸 그렇게 갑자기 말하면 어떡해. 농담이야, 엄마.
당신 미쳤어? 그걸 농담이라고 해. 지금 여기 있는 이 사람이 누군진 알아?
알죠? 제가 누군진 아시나요? 지금 우리 집안 사람들 불렀으니 곧 도착합니다.
너 이 자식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? 네가 누군진 관심 없고 감히 내 여자를 두고 그런 농담을 해? 이 밑으로 기어 들어가. 그러면 용서해주지 못한다면 널 죽일 거야.
너 내가 누군지 알아?
이 자식이 잘 들어. 나 조 대표야. 이 지역 최고 갑부, 최고 권력.
긴장감이 흐르던 그때
너 같은 놈은 맞아야 정신 차리지.
자기야, 그만해. 어쩌려고 그래.
걱정 마. 우리 집안 사람들 도착했어.
그때 남자 가문 사람들이 도착하고 숨겨진 남자의 재력이 어마어마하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